근데
응.
파란 통에 들어있는 거랑
파란 통?
빨간 통에 들어있는 거랑
응.
근데 그쪽 안에 굴이 들어있고 옛날에 먹었었어.
아, 겨울에 어리굴젓? 굴무침? 생굴?
어리굴젓.
진짜? 짭짤짭짤했던 그 어리굴젓? 뭐에다 먹게?
흰쌀밥.
<gasps> 먹을 줄 알아. 엄마가 시켜줄까 말까?
안 먹은 지 오래됐어요.
그래, 겨울에 먹었지. 시켜줄까 말까?
시켜줘요.
언제 시켜줘?
내일.
<laughs> 알았어.
오늘 시키면 내일 와. 로켓 배송으로 하면.
이윤아, 우리 집은 로켓 배송 안 와. <laughs> 다음날 바로 안 와. 아, 당일이 안 오나? 아무튼 우린 그런 거 잘 안 되는 데 살아. 좋지? 안 좋아? <laughs> 그럼 로켓 배송, 당일 배송 되는 대로 이사 갈까? 이사 갈까?
아니요. 아니, 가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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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요.
<laughs>